안녕하세요, BJ엘입니다. 오늘은 진짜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요.
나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네, 제가 오늘은 특별히 마인크래프트 할 건데, 아까 컴퓨터로 아프리카 TV를 찍었어요. 그래서 엔딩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아,
전쟁을 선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전쟁을 선포합니다. 전쟁의 깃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어떻게 찾았다고?
는 페이크. 유튜브를 지금 컴퓨터로 못 찍어요. 죄송합니다. 컴퓨터가 고장났어요. 유튜브를 못 찍어서.
아, 똑같다, 진짜. 아, 미쳤는데.
이상한데?
아빠.
저 존나 잘하는
빨리 엔딩 찍어.
망했다.
피즈 존나
내 얼굴 나왔어.
진짜
괜찮아요.
일어난다. 난 미드 가야.
제 얼굴
무서워.
미안해요. 제가 좀 칩장애가 있어서.
야, 타임셋 할까?
피즈 미드였어, 병신아.
네, 아니요. 하지 마세요.
아, 피즈 존나 니달리
잠깐만요.
어두워서
존나 패.
여러분 잠깐만요.
죽겠어요.
나 니달리 개찍어놨다니까. 지금 멘탈 나가가지고 지금 게임 나갔잖아, 니달리.
좀만 기다려주세요. 태영아, 이거 좀 들고 있어줘. 아, 야, 민혁아, 이거 좀.
그랬어. 내가 존나 잘해가지고
예, 제가 오늘 말했었죠?
나 지금 진짜 기대는데? 야, 나 한 방 이만큼 나를
여러분,
니도 AP가 안 가는데 왜 이렇게 많이 다냐?
오늘 드디어 뽑혔습니다. 그 사람들이.
와,
살인마를 찾아라.
존나 단단해.
여러분들, 네, XXXCCC님, GOD님, 네, GOD님,
좀만 빼라.
한 방에
<clears throat> 저기요?
에,
네. 오늘은 마피아를 찾아라를 할 거예요.
아, 마피아. 나 게임 하는데.
아,
야, 여기 이 안에 들어가세요, 개새끼야.
잠시만. 내가 지운 거.
아, 나 뭐 살까?
아, 빨리 들어오라고.
아, 내가 지운 거 잠시만. 아, 여기 있네.
아, 나 씨발 초딩 새끼가 존나 나대네.
기다려봐.
넌 얼마나 가냐? 병신이냐?
어,
반말 까냐?
AP야 나왔잖아.
아, 뭐가, 라일라이가?
라일라이가.
갈게요.
나는 당연한 템트리를 나한테.
잠만요, 여러분들.
아, 야, 그러니까 피부 하나도 안 떴어.
그건
왜요?
그래야지, 그러면.
<laughs> 왜요?
미드 가죠?
여기 있어, 개새.
밀딱선, 밀당 새끼, 진짜.
거기 있으라고.
내가 보냈어.
아,
이래서.
오, 나이스.
와우.
이 새끼 피지. 존나
나 피 잡아줄게. 기다려.
이거 뭐
오, 야, 진짜 함부로 나대지 마.
나
나대지 말고 방송 지금 찍고 있다고.
지랄, 쓰지마, 진짜 쓰지마. 쓰면 진짜 너는 널 접어야 돼. 아우, 씨발.
우리 포탑 파괴했는데.
아니요. 만지면 죽일 거.
걱정 마, 내가 지금 하나 철거하니까.
새끼야.
아이언 백도. 한마이도 백도도. 오, 미친. 오, 미친 피지 왔어.
이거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네, 이번 마피아를 찾아라는 그냥 마피아가 아닌, 야, 이 씨발 저작권 나왔잖아, 개새끼야.
미드 포탑 철거. 미드 포탑 철거.
화면 좀 밝게 할게요.
성공. 포탑 철거 성공.
자,
살려주세요. 아, 씨발. 아, 씨발.
PC방이에요. 알바?
쌤.
내 알바 아니야. 찍든지 말든지 내 상관 아닌가?
존나
여러분들, 제가 여기 올게요. 잠깐만요.
야, 주지 마.
잠깐만요.
재밌는 거 해줄게.
이번
아니, 오지 말라고.
야,
어디가 저렇게 서 있어? 죄송해요. 이게 딜이 안 보이네.
얘가 부셨어.
너희들 나대냐? 야, 똑바로 고매물 신청했으면 고매물 똑바로 해야 할 거 아니야.
니달리가 찍어야. 마이사비. 들어는 봤냐, 마이사비? 나도 오늘 처음 써본다.
야, 이번 마피아를 찾아서 그 사람을 튀어라.
아, 얘가 다이아몬드 필요 없는데.
마피아를 튀어라 게임입니다. 마피아 한 명을 주목하고 두 사람을 튑니다. <clears throat> 숨어 있어야죠.
맞아.
그 대신 이거 없기로 합시다.
아, 저 새끼 다 먹으면 죽어버려.
뭐요?
아, 기다려라.
네, 좌표 없이 합시다.
아, 이 씨발, 남의 라인 가지고 지가 다 쳐주고 지랄이야.
네, 지금부터 시작하시고, 마피아는
아, 쓰레기다.
잠깐만요, 여러분.
아, M3 전지엠 쓰고, 마이. 당연히 전신인데요?
이야, 이거 장미꽃 먹은 사람 죽입니다. 이거 엔딩 때 찍을 거예요.
어?
<clears throat>
마우스?
네.
다이아몬드 좀 그만해줘요.
루스, 살려주세요.
지금 마피아는 배민혁 씨입니다.
What the fuck?
씨발.
숨어있죠.
존나 쓰, 존나 쓰. 접어, 접어, 나 전진.
야, 빨리 숨어라. 크티 풀어라. 솔직히. 아, 마피아는 크티 하는 거야.
지랄하지 마. 피가 지금 얼마나 컸는데, 씨발.
그 다음에 그냥 인간들은 알아서 칼 꺼내.
못 잡아줘.
금검 하나랑 다이아검 하나, 돌검 하나, 이렇게 꺼내.
니달리가
그 다음에 활하고 화살.
뒤진 거야? 이렇게 너무 쓴 거잖아.
너 그거 크티 풀고 너 다이아몬드.
내가
야, 인챈트 하지 마.
씨발.
재미없어.
내가 지금 다 해놨는데 피지가 커가지고 지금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
숨어있어요. 아씨.
이하고 가야 돼.
아, 피즈 봐봐, 씨발. 저는 미쳤다니까, 피즈.
너도 풀고 우리도 풀어. 야, 뭐하냐? XXCCC. 야, 괜찮아?
야, 나 화살.
빨리 가자.
야, 나 화살.
아, 너 활 없어야 돼.
피즈 날카로운 궁도 존나 못 날린다.
아, 뭐야, 서바이벌 모드 바꿔야 돼?
잡아, 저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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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어, 빨리 와.
그렇지. 자고 있어. 자고 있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자고 있어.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너 어디 모르겠지?
어우, 새끼. 어우, 새끼.
모르겠지? 어, 씨발, 어, 씨발.
어우, 새끼.
존나 무서워. 씨발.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아, 왜 뒤에 밟아.
네. 야, 먹지 말라고!
됐다. 제발.
씨발. 여러분들. 화면 보지 말라고, 개새끼야. 씨발.
알았어.
여러분들. 좌표 보셨죠? 보셨죠? 안 보신 분들! 니 알바야? 내 알바 아니야.
참 재밌겠네.
야, 세영아, 일로와.
아, 지금 투성이다, 공포 안 절대 못 잡아, 씨발.
잠깐만요.
야, 이쪽 빠질까?
씨발, 미안해.
아씨.
야, CS 개먹었다.
<laughs> 됐다.
나만 지금 CS 개잘 먹었어.
비켜봐. 뭘 봐. 야, 이건 진짜 끼운 거야.
너는 딱 떴어도 못 먹었어, 새끼야.
안 돼. 잠깐만.
왜 내가 이쪽을, 여기 공간 좀.
이제,
빨리 가.
존나 세, 미친, 진짜. 아.
여러 함정해도 돼.
존나 하기 싫어.
그 사람은.
아,
됐어.
뭐야지?
똑같아. 안 할래, 꺼져. 아, 던질게.
잠깐만 기다려봐. 촛불 줄게, 기다려봐.
난 피즈, 난 지금 피즈 뒤를 보고서도 그런 말이 나오네.
잠시만요.
얼, 말 병신 새끼.
야, 우리 무섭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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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잖아. 우리 둘이 싸우면 안 되잖아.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아, 안 할게.
아, 미달 새끼 병신이야. 많이를 잡았어야지. 아, 진짜. 존나 답답하다.
지금 어디에 있냐?
네, 이상으로 씨발. 야, 야, 야.
탑은 내가 왜 밀어? 왜 이렇게 라인이 밀려있어?
오라고. 니 나 잡아야 돼. 잠깐만요.
아, 꺼져, 내가 할 거야, 진짜.
야, 우리 술래잡기나 하자. 그냥 재미없다.
응?
아니, 재미없는 게 아니라 마피아한테 숨는 건 재미없다.
나?
여러분들 이거 찍을게요.
아, 나 티포에다가 스발라 하자.
야, 나 마우스 좀 움직여줘.
아, 저기 또 짜였다. 아.
어, 그래, 그렇게. 아니 말고. 아니 말고, 병신아.
야, 나 피즈는 진짜.
아이씨.
내가 지금.
피직이라 한 명도 없어. 피장 맞다니까 아주
이세영은 좀 빼줘. 야, 내 얼굴 나왔잖아, 내 얼굴.
좋아. 나 지금
제 얼굴은 상관 쓰지 말고. 아, 그냥 찍어라.
이거 내 피 밀고 갈게.
유리에 비친 거니까 상관없다. 예. 뿌잉 뿌잉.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뭐 아는 척 하겠네, 씨발.
뿌잉 뿌잉.
야, 나 아직 안, 내가 없잖아. 아, 병신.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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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여러분.
공 박아, 공 박아. 박아, 멋지게 박아.
추천, 아니 추천이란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싫어요 누르면 저도 싫어요.